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윤지영 사회복지사입니다. 어느덧 칠월의 시작으로 이제 더위가 일상이 되어버린 요즘인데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꾸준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며 건강하고 즐거운 여름을 보내시기 바라며 YIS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는 포곡도서관을 치매 극복 선도 도서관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포곡도서관은 지역 주민들에게 올바른 치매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이 층 종합자료실에 치매 도서 코너를 별도로 마련하여 치매 도서와 치매 관련 정기 간행물, 리플릿 등을 비치한다고 합니다. 이로써 민간 협력을 통해 치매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하고 치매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유림동 행복마을관리소가 주민들을 대상으로 무뎌진 칼 갈아주기와 우산 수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칼이나 우산이 망가지면 수선할 곳이 마땅치 않아 쓸만한데도 버려지는 물건이 많아서 환경오염이 되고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물품을 재활용하고 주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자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칼은 현장에서 바로 갈아주고 우산은 일주일간 수리 기간이 소요되며 비용은 무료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일 인당 칼 두 개, 가위 한 개, 우산 한 개로 물품 개수가 제한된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서비스 이용을 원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유방 육통 마을회관에서 매주 화요일 두 시에서 세 시, 고림동 작은 도서관 앞에서 매주 금요일 세 시에서 네 시에 진행되고 있으니 해당 시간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시는 오는 팔월 일일까지 저소득층 대상으로 한시 긴급 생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한시 긴급 생활지원금은 코로나십구 기간 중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정부가 마련한 지원금인데요. 용인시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약 일만 오천여 가구로 사 인 기준 최대 백만 원까지 차등 지급한다고 합니다. 지원금은 해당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용인 와이페이로 지급할 예정이며 사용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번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통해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해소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바람골 카페 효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복지관 무관중 효 콘서트를 대면 콘서트로 전환했는데요. 콘서트 공연자와 관람객 사이에 가림막을 설치하여 비말 위험을 최소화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람골 카페 효 콘서트에서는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과 문화 여가 시간을 제공하며 매주 화요일에서 금요일 열두 시 십 분부터 십삼 시까지 진행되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칠월 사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육 개월간 복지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일반 교양, 서예 및 미술, 정보화, 음악, 기초복지, 건강 여덟 개 분야 팔십 개의 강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완화로 전면적인 대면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일상 회복에 발맞춰 어르신들께 여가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어르신들의 배움에 즐거움이 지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역복지팀 노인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에서는 신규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노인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는 고독사 및 자살 예방을 위해 사회적 고립과 우울 위험이 높은 어르신들을 은둔형과 우울형으로 나누어 맞춤형 사례관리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서비스인데요. 현재 복지관에서는 주기적인 안전 안부 확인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 외에도 개별 상담, 정신건강 진단 및 정서 프로그램, 집단 프로그램 등으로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 등의 어르신들의 돌봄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개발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경우 복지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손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